이번에 나 20만 원치 내가 찬조했잖아, 현찰로. 그 브루스. 아니, 그때 뭐
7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그때 두 박스 찬조했지. 아, 그래, 그날 맞아.
약 600m 앞에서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
나보고 그 아니 1만 원 그냥 1만 원짜리 봉투에다 넣어서 어? 20개를 줬으면 얼마나 좋아. 경품입니다. 1만 원씩 담아갖고 안 그래요? 20명한테 주면은 야, 응? 1만 원이면 어디야? 저기 어디 저 어디 1만 원 땅 파봐. 땅 파봐. 막걸리 한 병 그거 저 3,000원짜리 먹는 거보다 낫지. 가져가는 거보다. 어?
약 600m 앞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.
안 그래요? 뭘 해 먹었어 또?
잠시 후 고가도로로
뭐 해 먹었어 또?
500m 앞 70km 도름박질하는 차들 단속하는 데난 도를락 하지 마라.
아, 잘 팔았나 보지 뭐. 잘 팔았나 봐.
꼬딱꼬딱 천천히 갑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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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호서 식당 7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네. 그러게 말입니다.
약 600m 앞 대전 분기점에서 서울, 성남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연한 녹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아.